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바로 라파마이신이라는 약물입니다. 이게 원래는 면역 억제제로 쓰였던 건데 어, 최근에는 건강 수명 연장 이런 쪽으로 가능성이 보이면서 엄청 주목받고 있어요. 당신께서 주신 자료들 보면서 한번 핵심만 딱딱 짚어보죠.
네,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이게 그 천구백칠십 년대 이스터섬, 라파누이라고도 하죠. 거기 흙에서 나온 미생물이 만든 물질인데 이게 어떻게 우리 세포의 노화 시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어, 그리고 실제 사람 대상 연구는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 당신께서 꼭 아셔야 할 내용들 좀 명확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그 이게 원래 목적이랑 다르게 어떻게 노화 연구 쪽으로 확 들어오게 된 건지 배경부터 좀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그게 결정적인 계기가 동물 연구였어요. 특히 생쥐 실험에서 결과가 아주 놀라웠거든요. 라파마이신을 줬더니 생쥐 평균 수명이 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 이런 보고가 계속 나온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미 좀 나이가 든 어, 사람으로 치면 중년 넘어간 생쥐들한테 이걸 줘도 수명 연장 효과가 보였다는 거죠.
아, 이미 늙은 쥐한테도요?
네, 이게 뭘 시사하냐면 라파마이신이 세포 안에 있는 엠티오라는 경로를 억제해서 그런 걸로 보여요. 이 엠티오가 세포 성장을 조절하는 되게 중요한 스위치 같은 건데 라파마이신이 이걸 약간 보존 모드로 돌려서 노화를 늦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동물 실험 결과는 진짜 인상적인데 이게 또 사람한테 그대로 적용될지는 다른 문제잖아요. 그 최근에 피에이알엘 임상 시험 결과 나왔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 피어 시험이 아주 중요했어요. 건강하게 나이 드시는 성인들 대상으로 라파마이신 효과랑 안전성 본 거거든요. 참가자들을 무작위로 나눠서 일 년 동안 매주 어, 저용량 라파마이신 한 오 밀리그램 아니면 십 밀리그램 아니면 그냥 효과 없는 가짜약 이걸 먹게 한 거죠. 물론 연구자나 참가자나 누가 뭘 먹는지 모르게 했고요. 이중맹검으로.
그래서요? 결과가 어땠나요? 안전성은 좀 괜찮았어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 소식 중 하나였어요. 이렇게 저용량으로 또 매일 먹는 게 아니라 가끔 간헐적으로 투여하니까 비교적 안전하더라. 심각한 부작용 발생률이 가짜약 먹은 그룹이랑 뭐 큰 차이가 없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안전성 말고 혹시 뭐 긍정적인 효과 같은 건 없었나요?
있었죠. 몇 가지 좀 흥미로운 결과들이 나왔어요. 특히 그 십 밀리그램 용량 복용한 여성분들 그룹에서는요. 가짜약 그룹보다 제지방량, 그러니까 근육 포함한 살코기량이 통계적으로 좀 의미 있게 늘었고요. 본인이 느끼는 통증 점수 같은 것도 개선됐다고 하고.
오, 근육량이랑 통증이요?
네. 그리고 오 밀리그램 용량 그룹에서는 뭐 전반적인 건강 상태나 기분, 정서적 웰빙 점수 같은 게 좀 좋아지는 경향이 보였어요. 다만 원래 이 연구에서 주요하게 보려던 목표 중 하나인 내장 지방량은 어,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게 단순히 증상 좀 좋아지는 걸 넘어서 아예 세포 수준에서 노화를 되돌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그건 뭔가요?
네, 바로 그 후성유전학, epigenetics랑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이게 라파마이신의 잠재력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부분인데요. 라파마이신이 우리 몸 설계도인 디엔에이 서열 자체를 바꾸는 건 아니에요. 그 대신에 어떤 유전자를 켤지 끌지 조절하는 표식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디엔에이 메틸화 같은 거. 이런 후성 유전학적 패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전자 스위치에 영향을 준다.
그렇죠. 일부 연구에서는 라파마이신이 약간 노화된 세포에서 보이는 그런 후성 유전학 패턴을 좀 더 젊은 세포 패턴처럼 되돌리는 듯한 모습도 보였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라파마이신이 단순히 노화 진행을 늦추는 걸 넘어서 어쩌면 그 세포에 기록된 노화의 기억 자체를 되돌릴 수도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와, 그게 진짜면 정말 대단한 건데. 근데 역시 약이니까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당연하죠. 기본적으로 면역 기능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감염에 좀 취약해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하고요. 특히 좀 고용량으로 오래 쓰면 뭐 입안이 헌다거나 구강궤양, 혈중 지질 수치 이상, 드물게는 인슐린 저항성 증가 같은 부작용도 보고된 바가 있고요.
음, 역시 함부로 쓸 건 아니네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노화 방지나 수명 연장 목적으로 일반인한테 라파마이신 먹으라고 권장하지 않아요. 당연히 에프디에이 승인 같은 것도 안 났고요. 만약에 뭐 의학적인 판단하에 이걸 고려한다 해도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아주 엄격한 관리 감독 아래서 저용량으로 간헐적으로 쓰는 식으로 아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요. 피 검사 같은 걸로 계속 상태 확인하는 것도 필수고요.
네, 정리를 좀 해보면 라파마이신, 동물 실험에서는 수명 연장 효과가 꽤 뚜렷하게 나왔고 사람 대상 초기 연구에서도 저용량 간헐적 투여가 비교적 안전하면서 일부 건강지표 개선 가능성도 보여줬다. 정말 흥미로운 물질인 건 맞는데 아직 장기적인 효과나 안전성은 더 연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네. 세포 노화 속도를 늦추는 브레이크 역할에다가 후성유전적 시계를 되돌릴 잠재력까지 과학계가 기대를 많이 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그만큼 명확한 한계와 주의점도 있으니까 현재로서는 정말 신중해야 하는 약물입니다.
오늘 라파마이신이라는 잠재적 항노화 약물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약물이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우리가 더 오래 살 수 있을까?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우리가 노화의 속도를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게 된다면 그렇게 얻게 될 시간과 건강을 개인과 사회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당신에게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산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